MA car reviews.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모델은 모터홈 시장의 새로운 기준으로 불리는 2026 닛산 볼보 럭셔리 모터홈 6+6입니다. 이 모델은 이동성을 넘어 하나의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미래형 프리미엄 모터홈으로 기능성과 혁신, 그리고 감성 디자인까지 모두 완벽하게 담아낸 걸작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2026 닛산 볼보 럭셔리 모터홈 6+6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6륜 구동 기반의 초대형 프리미엄 캠핑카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외관은 볼보 특유의 북유럽 감성과 닛산이 추구하는 공학적 내구성을 기반으로 설계되었으며 전면에는 시그니처형 LED 라이트와 공기 흐름을 최적화한 에어로다이나믹 구조가 적용되었습니다. 차체는 알루미늄 모노코크 프레임과 탄소섬유 보강 패널로 구성되어 강성과 경량화를 동시에 잡았습니다. 파워트레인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설계되었으며 디젤 하이브리드 엔진과 듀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총 시스템 출력은 680마력에 달합니다. 6륜 독립 서스펜션과 전자식 토크 벡터링 시스템이 적용되어 거대한 차체임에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고속도로 크루징부터 거친 산악 지형까지 흔들림 없이 대응하며 급대형 배터리를 탑재해 전기 모드로만 최대 320km 주행이 가능합니다. 장거리 여행에도 최적화된 에너지 효율이 인상적입니다. 이제 이 모델의 핵심인 인테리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럭셔리 모터홈 6+6의 내부는 실제 이동식 고급 펜트하우스를 연상시킵니다. 실내는 총 6인 기준으로 설계되었으며 프리미엄 가죽, walnut wood, 알루미늄 트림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앞쪽은 운전석과 조수석이 위치한 main captain zone이며 15인치 OLED 디지털 계기판과 20인치 중앙통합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으로는 볼보 최신 파일럿 어시스트 X가 탑재되어 반자율 주행과 차선 유지, adaptive cruise, 자동 제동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거실 공간에는 6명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고급 소파가 배치되어 있고 전동으로 테이블 형식으로 변환되어 다이닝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실내 조명은 무드 조절이 가능한 스마트 LED ambient 조명 시스템이 적용되었으며 파노라마 천창은 별도의 음성 명령으로 자동 개폐됩니다. 주방 공간 또한 완벽합니다. 2구 인덕션, 스팀 오븐, 65리터 냉장고, 프리미엄 정수 시스템까지 갖추어 장기간 여행에서도 가정과 같은 편의를 제공합니다.
수납 공간은 모듈형 상부 캐비넷과 바닥형 스토리지 시스템을 통해 넉넉하게 구성되었습니다. 침실존은 후면부에 독립적으로 설계된 마스터룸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퀸 사이즈 침대와 함께 전용 45인치 스마트 TV, 독립형 음향 시스템, 그리고 소규모 업무를 위한 접이식 데스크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방음 설계가 뛰어나 외부 소음을 최소화하여 편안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욕실은 고급 요트 스타일 설계가 적용되어 독립형 샤워부스, 세라믹 세면대, 전자동 온수 시스템, 항균 세라믹 타일이 적용되어 청결과 위생까지 완벽합니다. 편의 기능 역시 이 모델의 또 다른 자랑입니다. 스마트 제어 시스템을 통해 실내 조명, 냉난방, 발전기, 물탱크 상태, 태양광 충전량까지 모두 스마트패드나 전용 앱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독립 전력 공급이 가능한 3.5kW 태양광 패널과 15kW 인버터 시스템이 탑재되어 외부 전기 연결 없이도 자급자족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약 38만 달러부터 시작하며 풀 옵션 기준 48만 달러까지 구성됩니다. 가격대는 높지만 제공되는 품질, 기술, 럭셔리감, 그리고 브랜드 신뢰도를 고려하면 충분히 타당한 가치라 평가됩니다. 최종 평가를 내려보겠습니다. 2026 닛산 볼보 럭셔리 모터홈 6+6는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이동식 럭셔리 하우스이자 미래형 스마트 모터홈의 기준이 되는 모델입니다. 가족 여행과 장거리 투어, 프리미엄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사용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MA car reviews.